반찬을 안 한 지 좀 된 듯해요. 그래서 시장에 나왔는데 비싸기도 하지만요. 뭘 해 먹어야 할지도 모르겠고 입맛도 없고 먹고 싶은 것도 없고 <laughs> 반찬하는 것도 귀찮고 그래서 그런 건지 장을 보다 보면 똑같은 식재료만 사는 듯 합니다. 아직 겨울도 안 갔는데 봄 타는 걸까요? 어쨌든 반찬이 김치뿐이라 오늘 대충 몇 가지 했어요. 버섯은 밑동을 잘라내고 손질을 해둡니다. 느타리 버섯을 들깨 넣고 볶으려고 해요. 볶음에 들어갈 채소도 채 썰어 준비했습니다. 양념은 미리 준비를 해둡니다. 물 반 공기, 국간장 한 수저 들어가고요. 고소하고 부드럽게 해줄 마요네즈 두 수저 들어갑니다. 다시다 한 티스푼 정도 넣고요. 들깨가루 네 수저를 넣고 잘 섞어둬요. 들깨가루는 취향에 맞게 넣으면 됩니다. 팬에 파 한 수저, 들기름 한 수저, 식용유 한 수저를 넣고요. 자글자글 볶아준 다음 버섯을 넣고 살짝 볶아줘요. 이때 소금 간을 살짝 해주고 썰어둔 채소를 넣고 볶아줍니다. 그리고 만들어뒀던 양념을 넣고 자박자박 끓이듯 볶아줘요. 채소가 익을 때까지 볶아주고 간을 봅니다. 더 감칠맛을 원한다면 참치액을 한 수저 넣어도 맛있어요. 조금은 짭짤하게 해야 식었을 때 안 싱겁더라고요. 마지막으로 깨를 솔솔 뿌리면 들깨 버섯볶음입니다. 두 번째는 꽈리고추찜이에요. 고추에 구멍을 내면서 손질을 하고 세척을 합니다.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날 콩가루와 찹쌀가루를 넣어요. 가루가 골고루 잘 입혀지도록 잘 섞어줍니다. 비닐팩에 넣어서 하면 더 편한데 그냥 볼에 넣고 무쳤어요.
면포에 가루를 입힌 고추를 올리고 찔 준비를 합니다. 찜기에 물이 끓어오를 때 찔 거라 물이 끓는 동안 양념을 준비했어요. 양조간장 한 수저, 다시마 반 티스푼, 썰어둔 고추와 파를 넣고요. 마늘도 반 수저 넣었어요. 무칠 거니까 참기름도 한 수저 넣고요. 참치액이 없어서 우동 가스오를 한 수저 넣었어요. 고춧가루도 한 수저 넣고요. 마지막으로 좀 달달하라고 매실액 한 수저 넣었어요. 잘 섞어주면 양념 준비 다 됐습니다. 물이 끓어오를 때 찜기를 올려요. 고추가 아삭할 정도로 십 분 정도 쪘습니다. 다 쪄진 고추를 볼에 넣고요. 만들어둔 양념을 넣고 살살 버무리면 고추찜 다 된 거예요. 양념이 조금 간이 세야 식었을 때 싱겁지 않더군요. 밥 반찬으로 아주 좋아요. 마지막으로 깨도 솔솔 뿌려줍니다. 세 번째로는 오이무침이에요. 오이를 얇게 채 썰어줘요. 소금을 뿌려서 오이를 절여줍니다. 오이가 절여질 동안 계란말이를 했어요. 근데 계란이 참 많죠? <laughs> 초란이라 엄청 작아서 많이 깼습니다. 미림과 소금을 조금 넣어서 채반에 이물질을 걸러줬어요. 두툼한 계란말이 반찬 완성입니다. 다 절여진 오이는 면포에 꾹 짜줍니다. 오이를 덜 짜주면 나중에 물이 나와서요. 맛도 없지만 보기에도 영 안 좋더군요. 꾹 짜둔 오이에 마늘 반 티스푼, 참기름 한 수저 넣고요. 조물조물 묻혀주면 끝이에요. 마지막으로 깨를 솔솔 뿌려줍니다.
얼마 전에 담은 포기김치예요. 젓갈을 안 넣고 과일과 다시마 황태 육수로 담았어요. 근데 세 포기나 담았는데 이거 남았어요. <laughs> 김치가 익기도 전에 다 꺼내 먹었더니요. 다시 담아야 할 것 같네요. 김치 한쪽 꺼내서 썰었어요. 김치를 보니 라면이 생각납니다. 며칠 먹을지 모르겠지만요. 오랜만에 밥 반찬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자투리 양배추와 사과, 크래미를 넣고 샐러드도 했습니다. 김치도 이쁘게 썰어놨어요. 국이나 찌개만 있으면 될 듯 합니다. 며칠은 반찬 걱정 없이 밥 잘 먹을 듯 해요. <laughs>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